엄마 더 줘? 자, 너 하나 줄까? 야, 하나 줄까? 자, 이거 뭐.
버스 매남자를
<laughs> 막 앞발로 때리네. 아, 이거 하나 줄게.
갑자기 의식을 잃습니다. 버스기사가 차를 세우고 다가갔지만 여성의 숨과 발은 상태였습니다. 버스에서도 여성을 바닥에 눕힌 뒤 심폐소생술을 시행했습니다. 오 분 가까이 심폐소생술 후에야 여성은 의식을 회복했고 출동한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버스기사는 여성을 때까지 자리를 찾았습니다.
응, 꼬마 줄게, 줄게.
사고 속 주인공은 진주 시민버스 백삼십 번을 운행하는 마흔다섯 살 버스기사
야, 쭈구리도 하나 줄까? 도망가네. 어디 갔지, 하나? 얘 여기 있네. 야, 너 하나 줄게. 안 먹어? 엄마야, 이제 애들 좀 주자. 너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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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나 먹어라.
김씨의 사망은 버스 김정엽 씨는 내달 대응 안전훈련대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쭈구라, 너네 엄마 그냥 다 먹어. 어? 나한테 달라고 해야 주지.
남양주에서는 골칫거리입니다. 밤마다 몰리는 벌레 있는데 상수원 보호구역이라
쭈구라, 자, 어.
얼마나 심각한지 이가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밤하늘 가로등을 향해 흰색 벌레들이 어지럽게 달려듭니다.
쭈구리도 하나 줄게. 쭈구리 도망가네.
불빛이 켜진 곳마다
이제 거의 없는데?
하루살이의 종류인데요. 현재
얼마나 맛있게요?
날개 탓에
얼마나 맛있게요? 꼬마 이거 연어도 맛있구나.
시민들의 큰 걱정입니다.
엄청 심각해요. 밤에 그 바깥으로 쉴 수가 없고 걸어다녀도
쭈구리 하나 줄게. 쭈구라. 쭈구리.
미세먼지가
쟤들 나가네. 아, 쭈구리 하나 줄게. 안 먹어?
밤에 운동 나오면
저것도 저것도 쭈구리한테 막 시비 건다 쟤. 어? 엄마, 앞발 그렇게 하지 말랬지? 어? 엄마 이거 이거 응? 이거 그렇게 하지 말랬지? 응, 그러면 안 돼.
천 개를 낳기 때문에 다 잠겨 있거든요.